수영대기.
나무는 우리나라에 있는 나무랑 똑같아. 낙엽나무. 북한 땅이에요, 여러분. 연천에도 왔다가 단동에도 왔다가 북한 둘레길 걷는 중. 왜 가지를 못하니?
비수 같은데?
그래?
저 유채꽃이야?
헐, 유채꽃은 제주도에만 있는 거 아니었어?
<laughs> 환장할게.
와, 진짜.
위에도 이렇게 피네.
진짜 북쪽도 이렇게 따뜻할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진짜 편견이었어, 진짜.
편견과 충격의 도가니입니다.
이십팔 도라는 거 보고 대련보다 날씨가 더 높다고? 이러면서 믿지 않았는데.
그래. 맞아.
맞아.
啊，有个树林往前走二百米是中朝边境一幅画啊，你们也可以去参观一下啊。
아, 음.
다현 해석 원합니다. 해석 댓글로 달아주세요.
啊， 洗手间在我左侧啊，长 长路口顺着台阶往上走就是啊。
저기 뭐가 여기까지고 여기서부터 걸어 올라가려는 거야.
거짓말.
진짜 돌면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네.
聊着回来远啊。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천리장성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리장성이래. 천리장성. 여러분 그거 알아요? 지금 북한 위쪽으로 해안도로로 계속 오다 보니 한반도가 글쎄 강으로 떨어져 있어.
와, 장성 있고 이렇게 해놨다, 만리장성 있고.
붙어있는 데가 어딘 줄 알아? 장백산.
이렇게 이어진다고 생각을 했나 봐.
장백산만 붙어있고 다 강으로 떨어져
그렇게 표현하는 거 아니야?
장성만 해놨잖아, 아예.
있어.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섬이었던 거지. 사실 한반도는 거의 섬이라는 것이. 충격. 충격의 도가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 북한의 경계선이야, 여기가.
给他来一刀。这不两个军人吗？
어, 뒤에도 북한 집들 있고 다 이렇게 여기가 다 북한이다.
一 个坐着，一个站着，一个走道呢。哎，对对对，就他俩，就他俩，就他俩，
不清晰，这不得我走。
就。
우와, 조선이랑 일하고 있는 모습이 왜 이렇게 신기할까요?
밭을 갈고 있어요.
哎妈，坐，
동영상을 안 봐서 너무 슬프당.
那边是朝鲜是吗？
对对对。
哦哇，然后那江那头是咱们，这是江那头是吧？
这一块不都是朝鲜吗？这不就是那个那个鸭绿江吗？
와, 온다 온다.
鸭绿江那边不就是朝鲜吗？
啊，在巡逻了。
타말라이.
这不在。
진짜 아까워요. 손 닿으면 가을, 닿을 거리야. 드디어 집에 간다.
要知道为什么要卖这个？
세상은 참으로
넓고 넓다.
넓고 넓고 모르는 것 투성이.
나는 멍청이.
일조량이 그리 중요한가. 근데 엄청 뜨겁긴 하다.
咱们左右两边是我们虎山地区油菜花的话，
저기 갔다 왔네. 저 꼭대기를 우리가 글쎄.
어머 어머. 油菜花一片一片的，种的。
단동의 마지막 밤은 대동강 생맥주를 먹기로 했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 멋있당. 진짜 술을 만든당.
영석쌤.
헐, 이거 봐. 개멋있다.
어, 이거 살 수 있어? 어, 대박이다.
재밌다.
아, 신기해.
재밌다.